터렛 타워 두 개 있는 거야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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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그 심지어 저기 뒷문 열려 있는데요? 들어왔어요.
와, <laughs>
뭐야? 아! 이거 시간이 아까운데요? 텔 타고 넘어갑시다.
와, 텔 타야 되는데 씨폴 붙여버렸네.
와, 뭐 하는 거예요?
그냥 뻥 한번 해볼까요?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.
아, 하지마 하지마. 몰봉 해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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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붙어 있었어.
아니 무슨 뭐 하는, 아니 뭐 하는 거예요 계속.
어떻게, 씨, 어떻게, 아니, 어떻게 이거, 아니, 아니 못 찾아가지고.
오늘은 이 발게로 서버, 저희가 하고 있는 이 발게로 서버에 이제 적진을 제대로 오늘 한번 파악을 들어가 볼 건데요. 오늘 들어와 있는 사람이 저랑 부스님이랑 그 다음에 코크님이랑 그 다음에 보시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부스님이 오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으셔가지고 저랑 오늘 셋이서 일단 정찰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. 부스님.
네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좀 술 좀 적당히 마시세요. 좀 술병 걸리셔가지고 진짜.
아니, 술은 안 먹었어요. 그냥 소리를, 소리를 너무 열정적으로 지르다 보면은 다음날 목이 안 나와요.
근데 어떻게 그렇게 돼요 사람이? 예.
해보신 분 클럽 같습니다.
아니 어디 아니 어디 가셨는데요? 아, 어, 요즘 뭐 클럽에서 소리 지르고 놀아요?
아, 요즘 안, 아, 핵 인싸들은 다 소리 지르죠, 그냥.
아, 그 부스님 그러면은 오늘 집안일 좀 해놓으세요.
네.
저 투구하고 좀 이런 거 없다.
오늘 좀 조용히 있겠습니다. 네, 뭐 살짝.
예. 다들 맵 한번 펼쳐보세요. 그 제가 그 맵 기준으로 해갖고 왼쪽으로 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갈게요. 오케이?
예, 아니, 아니 어딨냐, 야, 그거 어딨냐, 어썸 그거 텔포
없, 없으면 없으면 만들어야지.
아니 그 얍시체 뒤지면 하나 나올 텐데. 아, 얍은 또 어디서 자는 거야?
어딘가 있어요.
아, 에이씨.
예.
그 코크님은 어떻게 가실래요? 지금 중간 쪽으로 가실래요?
어, 저는 중간 쪽으로 한번 이렇게 싹 횡단해 볼게요.
음, 그리고 제일 오른,
저는
대각 대각선.
너는 제일 오른쪽으로 해갖고 와이번 협곡 쪽으로 돌아봐. 알겠지, 보사. 오케이. 그리고 서로 발견하면은 뭐 태 같은 걸로 알려주면 되니까.
보스님,
이거 상바에 왜 껴있냐?
예?
보스님, 집안일 똑바로 하고 계십시오,
네.
어?
정말로.
아, 말 걸지 마세요.
아,
말하기 힘드니까.
<laughs>
진짜 <laughs> 죽어가지고.
어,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. 지금 공룡 포딩 해놓고 있네. 그럼 저는 저기 거기 쪽으로 가볼게요. 블루베 쪽으로 쭉 내려가 볼게요. 근데 내가 뭐 워낙 다른 맵도 모르긴 하는데
뭐다 근데 불이
응?
발게로는 더더욱 몰라가지고. 근데 맵이 진짜 이 맵이 제일 크죠? 아크 중에서.
그런 것 같은데 혼자 해본 것
아, 진짜 너무 큰 것 같아.
너무 큼 진짜.
어, 너무 커서 솔직히 진짜 구석 같은 데서 집 지어놓으면 진짜 다
이거 이거.
<clears throat>
해진 못할 것 같아.
와, 여기 사...
생각해보면 밑에도 지하세계도 있잖아요. 여기 에버레이션.
아, 맞아. 근데 에버레이션 날탈이 안 돼가지고 지금 정찰하기엔 좀 거시기 하고.
안 가봤어.
지금 하려면 데이터 타고 그냥 <laughs> 벽 타고 벽 타고 해야 되니까.
어. 거기서는 grappling도 안 돼가지고.
어허, 저 발견했습니다.
어? 벌써요?
예, 예. 삼십삼에 한 사십쯤? 삼쯤? 오, 크네요.
아하.
예, 큽니다.
어, 어느 정도인데요?
오, 아, 위에 뭐 있습니다.
왜?
예, 지금.
이런 거 뭐 존나 비...
이거 뭐야? 아니, 아니. 아, 와봐요.
아, 씨.
이거 봐야 돼.
왜?
텔타 와봐요.
아, 뭐 엄청 큰 집이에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 마, 봐야 돼요. 부스는데 빨리 텔타 와봐요.
왜 저한테 그러세요? 저 집 정리하고 있는데.
아, 이거 봐봐요, 이거 완전. 아니, 이 시, 이 시국에 던지든.
뭔데? 뭐 이 시국? 이 시국이라면은 <laughs> 잠깐만 가보자.
음.
이 시국, 이 시국 맛있는 국임? 헐.
저형님!
네.
죽어요!
오, 오, 아!
아!
뭐야?
아,
아, 야, 근데 집 개 큰데?
아. 아니, 왜 죽었는 거예요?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거 렉이었어. 렉. 이거 렉이에요. 렉. 내가 못한 게 아니야. 아, 아 못 봤지.
못 봤죠, 천양님.
근데 집 엄청 큰 것만 알겠는데. 야, 잠깐만요.
이말라.
아, 또 이제 시청자분들 댓글 달아야겠다. 천양님 또 너무 못하는 거 아니냐고. 예? 왜 저러냐고.
아니 근데 이거는 방금 전에 진짜 청자분들도 인정해 주셔야죠.
또 틀,
떨어지면서 로딩 걸렸어요. 이거 스페이스바도 안 눌렸어.
또 트롤이라고, 또 트롤짓 한다고.
어, 왔어 왔어요. 뭔데? 어디야 집?
여기 앞에.
개 크네?
이 시국에? 천장 봐봐요.
아이구야 아이구야. 야, 근데 이거 욱일기 따라한 거 맞아?
어어. 욱일기 아니에요?
아, 자, 잠깐만. 좀 좀 좀 좀 앞쪽으로 가봐요. 좀 빛에 비쳐가지고. 아, 맞네.
어, 그냥 던져버리고.
아, 어, 약간 욱일기 맞는데 저거?
어, 이 시국에 욱일기라.
아니다.
아, 나는 정말 다른 거라고 생각하고 싶다. 아니 근데 이거, 아니 마크하면서 이렇게 또 개념 없는 애들이 있네. 맞는 것 같아.
아니, 맞아요. 저는 인이니까, 인이로 봤을 때 확실히 맞아요.
그치? 이게 솔직히 욱일기 아니면 뭐라 그러겠어 이걸.
어, 빨간색으로 돼 있고.
아, 이 시국에 에반데. 야, 저, 아, 아,
어어어어어 어.
아.
아,
얘네 지금 온라인 아닌 거죠 이거?
삼십 아닌 것 같은데요?
저 공룡이 이게 다야?
골렘이 많아요, 좀.
골렘이 좀 많네. 여기 뚫으려면 어떻게? 아, 근데 완전 언덕이네. 보사, 넌 왔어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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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직 기장 찾았어요, 방금.
너 딴 데 찾았다고?
아, 여길로 여기로 올라가는 거구나. 아, 일로 올라가는 길이 있긴 하네. 터렛만 어떻게 하면.
바로 찾았죠? 역시 코쿠죠?
오케이, 일단 알겠습니다. 일단 이 집 하나, 이 집을 제일 먼저 털어야겠네. 어.
응, 또 본때를 보여줘야 되겠구만. 웬만하면 저기 애들 딱 잡아놓고 가둬, 가둬놓읍시다.
보스님.
그냥 개 같은 거. 어, 가둬놓고, 음.
맞죠? 맞죠? 그거 맞죠? 저희가 생각하는 거 맞죠? 섬나라 원숭이들이 쓰는.
아니, 뭐, 아니, 나는 맞다고 생각하는데? 아니, 왜, 왜냐면 예, 예전에도 한번 본 적이 있어가지고. 어디서 쳐, 이런 거 걸어놔가지고. 꺼져, 욱일기!
나이스.
신.
어?
다운, 발전기 다운.
어?
발전기 다운이다.
와, 야, 여기 집안에도 걸어놨어! 그리고 워낙 이런 생존 게임에서는 저런 애들이 많다 보니까. 그럼 일본인이겠지 뭐, 그러면은.
부족명을 봐봐요, 부족명을.
제가 가볼게요.
예. 그 망원경 좀 가지고 오세요.
셀타. 네.
일본인 부족이면은 뭐 빼박인 거고.
나랑 네, 만원경 하나 갖고 있어요.
만원경 있어?
어, 일로와. 갖고 와, 갖고 와봐.
지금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야, 줘봐봐. 야, 너도 근데 집 하나 찾았다고?
아, 텔포 깔고 왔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텔포를 깔고 왔어?
음.
어, 준비가 철저하구만.
음, 오, 오, 센스, 센스 있네. 아, 또 기분 또 거시기 하네. 이런 것도 보니까.
<laughs>
오이씨, 여기 터렛 너무 가까워. 여기 죽을 뻔했어. 맞아, 죽을 뻔.
아, 터렛 진짜 개 가까워. 오른쪽, 오른쪽. 아니.
얘네 이름 안 나오는데요?
어! 터렛 맞으셨네, 코크님.
아, 이름, 이름 안 나와?
네.
아, 그 일본, 그 일본인도 맞는 것 같은데. 아, 그러네. 얘네 이름 안 뜨네. 아, 오케이, 알겠어.
이러면 안 뜨네.
야, 이따 그럼 다음에, 야, 네가 본데 가봐. 일단 이 집 알겠어. 어.
제동거리, 제동거리.
어, 네가, 네가 했던 대로 그냥 테타. 오케이.
예, 그 바로 밑에 보면 있거든요.
어디 바로 밑에?
여기 대가리 내밀면 타, <laughs> 탈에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.
어, 야, 잠깐만, 나 이거 또 뒤질 것 같은데. 야, 뭐 이런, 야, 뭐 이런 데가 있냐?
폭포 뒤에요, 폭포 뒤.
오, 그러네. 집 하나 있네. 오! 오, 떨어져! 아, 야! 야, 뭐 이런 데다 집을 지어. 이거 어떻게 봐?
레벨 사십짜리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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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집 좀 풀로 볼 수는 없는 거야?
어, 풀로 K 눌러서 보면 돼, K.
어.
여기다
오케이,
여기 어디야?
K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K로 보라고?
K 눌러, K 눌러서 잘 조정하다 보면. 여기서 저, 저, 저 여기 있는 데서 앉으신 다음에 K 눌러가지고 마우스를 돌려봐요.
응, 응.
여기 거긴데?
아, 저게?
그, 그 바다랑 이어진 데잖아.
아. 아, 그러네.
네, 여기, 여기, 여기 먹어야 돼.
야, 잠깐만. 근데 이건 그냥 터렛 타워 같은데? 저거 집이 아니고?
안쪽에, 안쪽에 진짜 잘, 잘 보다 보면 있어요. 안쪽에 메인 베이스가.
야, 근데 이건 진짜 어떻게 또 있냐? 여기 어떻게 들어가? 아, 뭐 있겠지. 이거, 이건 근데 터렛 타워 백 퍼센트야. 있어, 있어, 있기는.
터렛 타워 너무 잘, 너무 잘 지어놨어.
어, 터렛 타워고. 오케이, 알겠어. 일단 집 하나. 여긴 어디입니까? 아, 여기 완전 삼십 끝이네. 야, 이거 너 어떻게 알았어? 여기 동굴이 있는지를?
여기 원래 유명해요, 오피셜.
어. 아, 그래? 그럼 이게, 이게 이제 오늘 일단 이거 두 개 찾은 거네?
그렇죠.
음. 그 집으로 돌아가서 일단은 거기 오늘 본데 우기개 집 있지? 일단 거기부터 털자.
그 지금 우리가 골렘이 하나 있으니까 한 세네 마리만 더 하면 뚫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럼 내일 바로 공격 갑시다. 하루 정도 좀 준비 기간 갖고요. 내일 바로 쳐들어가죠.
그럼 제가 골렘 해놓을게요. 예.
어, 골렘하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기가노토랑 다 있잖아요. 우리 그때 손실 없었잖아.
부스, 부스님은 요, 요양이나 하세요.
있죠, 있죠.
예.
음.
뭐 하라고요?
요양.
그러면은 또 이제 전쟁 준비를 들어가야겠구만. 어이. 그 아까 원래 제가 가려던 곳이 있었는데 거기 가려다가 이제 다른 부족을 발견해가지고 제가 정찰을 하지 못, 하지 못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잠깐 이제 부족원도 쉴 때 제가 한번 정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그쪽에도 웬만하면 집들이 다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. 원래 안 갈라고 그랬는데 부스님이 그쪽은 꼭 가봐야 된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... 아까 제가 여기까지 봤었거든요. 근데 여기 주변에도 일단 집은 없고요. 그리고 워낙 이제 구석구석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가지고 옆 제가 이렇게 봐도 좀 지나칠 수가 있겠어요. 이런 구석구석을 잘 봐야 합니다. 있나 없나. 아, 이거 워낙 크니까 이게 어느 이쪽을 보게 되면 이쪽을 놓칠 수가 있고 이쪽을 보면 또 저쪽을 놓치게 되고 약간 지금 이런 구조야. 워낙 넓어가지고 이거 한 세 명이서 구역 돌아야겠는데? 아니 고인물도 어떻게 이렇게 바로바로 찾는 거야? <gasps> 야, 이게 뭐야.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. 와, 정찰하기 날씨 최악이네. 오오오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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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어, 이거 집 있네? 잠깐만, 여기 어디야? 오십에 오십에 이십? 와, 좀 크다. 어, 뭐야? 오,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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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다, 사람 있다, 사람 있다. 어, 사람이 있네? 온라인이야, 온라인. 어? 와, 얘, 얘 닉네임 뭐야? 차오니마? 그 차오니마가 그 중국욕이죠?
네, 아마 제가 알기로는 부모 부모 욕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와. 야, 얘네 이거 차오니. 오? 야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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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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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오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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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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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졌어, 오, 뒤집어졌어, 뒤집어졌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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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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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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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네 집 여기구나. 못 쫓아오지? 와, 대박, 대박. 일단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, 야, 이거 오늘 여기 안 왔으면 그 차오니마 부족 놓칠 뻔했네. 아, 저 무개념 자식들이 저기 사는구나. 오케이, 참교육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.